관리번호 이 번 수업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삼 학년 이 반, 우리 함께 정한 배움 문제 같이 읽어보고 오늘 수업 시작해 봅시다. 시작! 내림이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의 계산 원리와 형식을 이해하고 계산하여 봅시다. 우리 첫 번째 활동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묶어 세어보기입니다. 선생님이 활동 방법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이러닝 통합학습창에 선생님의 자료 일의 문제와 그림을 올려두었습니다. 이걸 확인한 뒤에 두 번째, 그림을 묶어 세어보며 문제를 풀어봅시다. 여기까지 이해 안 가는 친구 있을까요? 네, 모두 이해가 간 것 같으니 선생님이 패드를 먼저 나누어 주겠습니다. 각 모둠의 나눔이 나와서 스마트 패드 나누어 주세요. 다 받았다면 선생님이 시간은 오 분 주겠습니다. 오 분 동안 그림을 묶어보며 문제를 풀어봅시다. 선생님은 그동안 하이러닝으로 모니터링하며 여러분들의 학습 과정을 관찰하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다면 하이러닝 질문 기능으로 바로 질문해 주세요. 선생님이 답변해 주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활동 시작해 주세요. 활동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모두 선생님의 눈을 바라볼까요? 선생님이 하이러닝으로 모니터링 해보니 대부분이 그림을 올바르게 묶어서 계산해 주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활동 내용 정리해 봅시다. 뚜껑 고리 삼십육 개를 두 개씩 묶으면 모두 몇 묶음이 나올까요? 자신의 의견을 발표해 줄 친구 있을까요? 민지. 아, 민지가 열여덟 묶음이라고 발표해 주었네요. 그렇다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삼십육 개를 한 명이 두 개씩 가진다면 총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 아, 대부분의 친구들이 열여덟 묶음이라고 발표해주고 있네요. 좋습니다. 우리 첫 번째 활동에서는 삼십육 나누기 이를 그림으로 묶어서 해보았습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활동은 수모형으로 알아보기 활동입니다. 활동 첫 번째에서 그림을 묶어보았다면 이번 활동에서는 수모형을 활용해서 삼십육 나누기 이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잠시 스마트 패드는 덮고 선생님이 미리 나누어준 수모형 꺼내볼까요? 다 꺼냈으니 이번 시간에는 삼십육 나누기 이를 수모형을 활용하여 계산해 봅시다. 선생님이 시간은 오 분 주겠습니다. 오 분 동안 각자 수모형을 활용하여 문제를 풀어봅시다. 선생님은 그동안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참여하는지 관찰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주세요. 잠시 선생님을 바라볼까요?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의 학습 과정을 관찰하니 대부분의 친구들이 수모형으로 계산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생각을 넓히는 질문 하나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 배웠었던 것처럼 내림이 없는 경우에는 쉽게 계산되지만 삼십육 나누기 이처럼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요? 수모형 십 모형과 일 모형을 활용하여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의 질문에 답을 한번 생각해보며 이번에는 짝토의를 진행하겠습니다. 혼자 수모형을 조작하면서 해결이 안 된 부분, 더 알고 싶었던 부분을 짝과 함께 토의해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시간은 오 분 주겠습니다. 그동안 선생님은 돌아다니면서 짝과 함께 협력하여 토의하는지, 올바르게 수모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지 관찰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주세요. 우리 상우는 무슨 어려움 있을까요? 아, 십 모형이 나눌 수 없어서 고민이군요. 수모형에서 십 모형이 남았을 때 우리 어떻게 처리해야 해야 할까요? 짝인 혜윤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혜윤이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 십 모형을 일 모형으로 바꾸면 묶을 수 있기 때문이군요. 좋습니다. 우리 상우, 혜윤이의 답변이 도움이 되었을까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십 모형 하나를 일 모형 몇 개로 바꿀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십 모형 한 개를 일 모형 열 개로 바꿀 수 있는 걸 상우가 이해했으니 우리 남은 시간에도 함께 협력하며 나머지 문제 풀어봅시다. 자, 활동 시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두 선생님을 바라볼까요? 좋습니다. 이제 학급 클래스보드에 여러분이 수모형을 조작한 과정과 세로셈 계산 과정을 연결 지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우리 반 하이러닝에 수모형 계산 과정을 자료 이로, 세로셈 계산 과정을 자료 삼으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걸 보고 수모형 활동 과정과 세로셈 계산 과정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찾아서 학급 클래스보드에 올려주세요. 모두 이해되었을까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패드를 다시 펼치고 선생님이 시간은 칠 분 주겠습니다. 칠 분 동안 선생님은 학급 클래스보드를 관찰하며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활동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주세요. 자, 모두 선생님을 바라볼까요? 선생님이 학급 클래스보드를 보니 대부분의 친구들이 잘 적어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신이 찾은 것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십 모형을 일 모형으로 바꿔서 일 모형끼리 묶는 과정은 세로셈의 어떤 과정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생각을 용기 있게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아, 민철이. 아, 혹시 민철이의 의견에 보충해 줄 친구 있을까요? 아, 지아가 한번 보충해 볼까요? 아, 지아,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아, 좋습니다. 민철이의 의견과 지아의 의견을 합쳐보면 삼십육에서 이십을 빼고 남은 십과 남은 육을 더해서 계산해주는 과정이 선생님이 말한 수모형 활동 과정과 비슷하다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해준 것처럼 내림이 있는 나눗셈은 수모형 조작 활동과 연결지어 이해하면 조금 더 계산하기 편리하겠네요. 그럼 우리 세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활동은 여러 문제 해결하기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내림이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의 문제를 풀어보았는데 다양한 다른 문제를 더 풀어보고 잘못 계산한 부분은 같이 수정해보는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하이러닝 통합학습창에 세 가지 문제를 올려두었습니다. 이 문제를 풀고 자신의 풀이 과정을 모둠 클래스보드에 올려주세요. 선생님이 시간은 오 분 주겠습니다. 그동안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문제를 푸는지 돌아다니며 관찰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주세요. 활동 시간이 마무리되었으니 모두 선생님을 봅시다. 선생님이 클래스보드로 확인하니 모든 친구들이 풀이 과정을 올려준 것 같아요. 선생님이 모니터링을 하며 보았는데 많이 보이는 실수가 있어서 선생님이 자료 사로 만들어서 모아보았습니다. 선생님이 화면에 자료 사를 띄워두었으니 여러분들이 보면서 모둠별로 틀린 부분을 수정해 볼 거예요. 활동 방법 정리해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 두 번째에서 우리 배웠던 수모형과 세로셈 과정을 떠올리며 모둠원과 함께 틀린 부분을 수정해 봅시다. 두 번째, 모둠끼리 토의한 결과를 반 친구들에게 발표해 봅시다. 우리 모둠 대형 먼저 만들고 활동 시작해 볼까요? 모둠 대형 먼저 만들어 주세요. 선생님이 시간은 칠 분 주겠습니다. 그동안 선생님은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협동해서 문제를 해결하는지 평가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주세요. 기준이는 무슨 문제 있을까요? 아, 삼십팔 나누기 사가 틀린 건 아는데 어떻게 고칠지 모르겠군요. 혹시 기준이에게 도움을 줄 친구 있을까요? 아, 영서. 영서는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아, 육십과 팔로 나누어 계산해야 하는데 육과 팔로 계산했기 때문이군요. 좋습니다. 기준이 영서의 대답이 도움이 되었을까요? 아, 좋습니다. 서로 모두먼과 협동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남은 시간에도 서로 협동하며 남은 문제 해결해 봅시다. 활동 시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두 선생님을 볼까요? 우리 가장 먼저 일 번 풀이부터 잘못된 부분을 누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정국이. 아, 정국이가 오십사 나누기 삼을 오 나누기 삼, 사 나누기 삼으로 계산한 부분이 틀렸다고 말해주었네요. 혹시 정국이가 말해준 부분을 어떻게 고쳐야 할지 도와줄 친구 있을까요? 보민이. 아, 보민이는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아, 오십사에서 오는 십의 자리이기 때문에 오십을 의미하기 때문이라고 말해주었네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 풀이를 올바르게 고쳐줄 친구 있을까요? 지수. 아, 지수가 오십사 나누기 삼에서 삼십 나누기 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이십사 나누기 삼도 해주어야 한다라고 잘 말해주었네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 생각을 넓히는 질문 하나 더 하겠습니다. 수모형으로 계산한 방법과 세로셈으로 계산한 방법을 우리 같다고 볼 수 있을까요? 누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상우. 아, 상우가 수모형, 십모형과 일모형을 교환하는 과정이 내려쓰기와 비슷하다고 말해주었네요. 상우 좋은 의견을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어서 고맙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내림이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그럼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활동 내용 정리하면서 오늘 수업 마쳐볼까요? 이상으로 수업 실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